안녕하세요, 식소남 미카엘입니다. 제가 비료도 추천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비료를 사용하고 그렇게 비료를 적당히 사용했을 때 식물이 아주 잘 자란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비료를 양감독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식물 잘 키우고 있다가 이제 분갈이를 했어. 그러나서 이왕 물을 주는 거 비료를 이렇게 녹여서 주거나 뭐 하이포넥스라든지 뭐 사용하고 있는 그 비료를 이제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주고 싶다. 그러면 분갈이 하자마자 비료를 주면 어떻겠느냐 이러는데, 그래서 아, 말씀을 한번 드려야겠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비료라는 게 늘 제가 몇 번씩 말씀드리지만 잘 쓰면 약인데 잘못 쓰면 독이에요. 비료가 너무 많으면 식물이 죽어. 그러니까 너무 많으면 배가 부른 게 아니라요, 배가 터져 죽는다고. 정확히는 배가 줄어들어서 죽어요, 사실은. 그게 무슨 말이냐면 비료의 농도가 너무 진하면 이 식물이 그 비료를 빨아들여서 영양분으로 써야 되는데 반대로 몸에 있는 수분이나 이런 게 다 빠져나와서 죽어버린다고. 말라서 미라처럼. 그러다 보니까 몸에서 이제 장애가 일어나고 잎이 막 떨어지고 타고 줄기가 줄어들고 까맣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식물은 기본적으로 삼투압 현상으로 수분과 영양분을 체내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식물 체내의 체액 농도랑 외부의 농도랑 차이가 있어서 밖에 있는 수분이나 영양분을 삼투압 현상으로 빨아들여요, 뿌리에서. 그래서 몸에 양분을 받아들이는 건데, 보통 식물 몸체에 있는 농도가 더 진해요, 당연히 체액이. 그렇다 보니까는 바깥에 있는 수분이나 영양분을 빨아들이죠. 그렇게 물을 먹는데, 그러니까 비료를 너무 많이 과하게 쓰면은 농도가 진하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삼투압 현상으로, 그러니까 농도가 진한 바깥쪽으로 식물 체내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오히려. 어, 우리 스테이크 구울 때 위에다가 이렇게 소금이랑 시즈닝을 뿌리죠. 그러면 어떻게 돼? 시간을 좀 지나면 고기가 막 젖어. 갑자기 표면이 막 젖는다. 그게 뭐냐면은 겉에 있는 그 짠 소금 때문에 고기 내부에 있던 수분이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뭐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 배고프네, 자꾸 음식 얘기하니까. 고등어 같은 거, 생선 이런 걸 소금에 이렇게 절이잖아요, 우리가. 그러면은 몸 안에서 있는 수분이 소금 때문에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약간 마르죠. 꾸덕꾸덕해지고. 그게 삼투압. 근데 식물도 똑같아요. 뿌리에서 삼투압 현상으로 물을 빨아들여야 되는데 우리가 비료를 너무 과하게 써버리면은 식물 몸속에 있는 수분이 오히려 밖으로 나오는 거야. 그 화분 용토 안에 있는 이 비료가 너무 농도가 높으니까, 염이. 그래서 얘가 오히려 영양분이랑 수분을 먹어야 되는데 못 먹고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료가 너무 강해서 비료가 센 비료가 몸속에 들어와서 식물이 아우 독해하고 죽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삼투압 때문에 빠져나와서 죽는 거다. 이 메커니즘으로 봐서 비료를 언제 줘야 되느냐, 잘 키우고 있다가 주시라는 거지. 간단하게 말하면. 그러니까 분갈이를 하자마자 비료를 주시면 안 된다. 왜냐, 우리가 분갈이를 하면 아무리 여러분이 너무 조심히 정말 금손으로 다이아몬드 손으로 그냥 조심히 흙을 털고 뽑고 새로 심는다고 해도 뿌리에 상처가 생깁니다. 미세한 뿌리털이 손상되고 혹은 뿌리가 끊어지기도 하고 부러지기도 하고, 심지어 너무 잘했어, 하나도 안 부러뜨렸어, 그래도 얘네들이 급격하게 건조가 일어나고 공기 중에 뿌리가 노출됨으로써 빛도 받고 하면서 뿌리는 할 일을 멈춰요. 근데 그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서 흙에 심었다, 그리고 바로 비료를 준다 그러면은 난리가 나는 거야. 왜냐? 이 뿌리는 말씀드렸죠? 빨아들일 힘이 없어. 지금 뿌리가 손상됐으니까 미세하게 남아. 손상된 뿌리가 물이나 양분을 흡수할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됐는데 거기다가 비료를 써버리면은 빠져나오는 거예요. 똑같이 삼투압 현상으로. 그러니까 과비랑 똑같은 거죠. 우리 비해라고도 해요. 비료에 나와 있는 그 희석 배율로 정확히 맞춰서 혹은 그보다 좀 더 연하게 줬다고 해도 이미 뿌리가 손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손상된 뿌리에 이 비료가 닿으면은 삼투압 현상으로 오히려 뿌리가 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빨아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분갈이를 하면은 안정기가 필요하죠. 이 뿌리에서 다시 새 털이 나오고 새 뿌리를 내리고 기존에 있던 뿌리가 상처를 치유하고 적응하는 시간. 그래서 얘가 비료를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뭐 그러니까 다 틀리겠죠. 얘 뿌리가 빨리 재생되는 애들도 있고 한번 타격을 입으면 마탱이가 가는 애들도 있고 뭐 다 다르긴 하지만 어쨌건 보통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편의상 한 달 정도의 기간을 두자. 분갈이를 하면 한 달간은 그냥 깨끗한 물로 관수를 하고 따로 비료는 안 주는 걸로. 분갈이 한 지 한 달 후부터 차차 연하게 비료도 줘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분갈이 하자마자 바로 비료를 주면 안 된다. 특히 액비. 그 그러면은 미카엘 미카엘은 너 분갈이 할 때 막 다 미리 밑에다가 마감푸도 넣고 뭐 위에다가 알비로도 막 뿌리잖아. 우리한테 그렇게 하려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마감푸 편 안 보신 분들 다시 보시고, 마감푸는 물에 바로 녹아서 이렇게 풀어지면서 식물한테 주는 게 아니라 식물 뿌리에서 나오는 산의 반응에서 흡수가 된다고 했죠. 용해가 된다고 했죠. 또 위에 뿌려주는 알비로는 특히 뭐 알비로도 알비로 나름이에요. 어떤 알비로는 뿌리자마자 그냥 팡팡 터지면서 용토 내에 그냥 그 영양분을 확 뿌리는 경우도 있어요. 모든 알비로가 그렇지 않지만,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쓰시면 안전빵이라는 거지. 오스모코트. 오스모코트 같은 경우는 정말 서서히 용출해요. 삼 개월, 짧은 거 미니 같은 경우 삼 개월, 이 개월, 일반은 육 개월 이상 서서히 용출되게 만든 그게 기술력이래요. 어쨌건 서서히 용출되는 지효성 비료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위에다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물을 줬을 땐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얘네들은 또 콩기름으로 코팅되어 있고 온도에 반응하기 때문에 물을 준다고 바로 녹아버리지 않고 서서히, 그래서 뿌리에 그렇게 타격을 줄 만큼 위험하거나 고농도의 비료가 아니니까 보통은 초반에 세팅할 때 그 두 가지를 제가 쓰죠. 마감푸, 위에는 오스모코트. 그 외에 이제 여러분들 뭐 물에 녹여 쓰는 거, 제가 또 좋아하는 비료 중에 하나가 하이포넥스 하이그레이드 원액인데 그런 것들도 희석 비율에 맞춰서 뿌려주면 되는데, 그런 거는 결코 초반에 하지 마시고 분갈이 후 한 달 후에, 최소 한 달 후에, 늘 말씀드리지만 비료를 아무리 빨리 먹이고 많이 먹인다고 잘 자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그러다가 그냥 가요. 다 죽어요. 욕심내다가 죽는 거예요. 식물은 항상 과습 문제, 막 사람들 말하는 것도 물도 너무 줘서 죽지 물을 안 줘서 죽는 경우보단, 그런 것처럼 비료도 안 줘서는 안 죽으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분갈이 후에는 한 달 후에 비료를 주시라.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이거 은근 별 내용 아닌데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언제나 비료는 분갈이 후 한 달 후에, 최소 한 달 후부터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더 잘 키우려다가 아예 영영 떠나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또 여러분이 뭘 좋아하실지, 여러분이 또 뭐가 도움이 되실지 또 열심히 고민해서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